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프로토 승부식 삼 회차 슈퍼컵 결승전으로 자, 한 경기를 준비해 왔습니다. 인터밀란과 에이씨밀란 경기로 자, 한 경기를 짧게나마 선배님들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 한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필승. 자, 슈퍼컵 결승전 한번 보겠습니다. 새벽 네 시에 킹덤 아레나라는 인터밀란 중립구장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홈 이점은 없죠. 앞전에도 중립 경기에서 준결승전 치르고 인터밀란과 에이씨밀란이 결승전에서 만나죠. 자, 일단 인터밀란은 삼, 사, 삼, 오, 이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 에이씨밀란은 사, 삼, 삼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 있겠고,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면은 인터밀란 쪽으로 일 점 팔 정도의 정면이 좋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 하지만 에이씨밀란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죠. 이 점 오 언더 기조에서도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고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언더 쪽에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 이만 칠천 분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인터밀란 쪽으로 오십 퍼센트로 몰리 정도로 일단 모든 데이터는 인터밀란 쪽으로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결론적으로도 말씀드려보면은 자, 현재 인터밀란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기록하며 무실점 경기로 네 차례 만들어내는 동안 안정적이고 강력한 경기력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에이씨밀란은 감독 교체 이후 경기력이 개선되었으나 레앙, 로프터스 치크, 오카포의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진 점이 전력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앞전에는 에이씨밀란 유벤투스를 잡고 지금 결승전에 온 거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인터밀란은 부상 공백에도 불구하고 대체 자원의 활약과 조직력에서 에이씨밀란을 압도할 가능성이 높고, 반면 에이씨밀란은 레앙의 등 주요 자원 부재로 인해 전술적인 제약을 받을 가능성이 크며 체력적인 문제도 후반전에 약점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경기 양상 신중한 운영 속에 적은 득점이 예상되며 인터밀란 승리를 하면서 저는 일 대 영으로 많이 생각을 하면서 이 경기는 선배님들 인터밀란 승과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오늘 한 경기 자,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모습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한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필승.